그 다음에 진피층. 진피층은 이 표피 아래에 있어요. 그리고 진피층은 조금 두껍습니다. 표피보다. 이거는 표피와는 파상형으로 맞물려 있다. 이렇게 요철로 이렇게 맞물려 있습니다. 두께는 표피에 비해서 상당히 두껍다. 유두층은 바로 맨 그 위에가 이제 유두층입니다. 진피층 중에서도 여기 안 나오는데 요 위쪽 부분이 유두층이에요. 요 부분이. 유두층은 진정한 의미의 모세혈관이라 할 수 있는 미세순환계가 치밀하게 분포되어 있고 면역 및 신경 조직이 많다. 촉각과 통각이 위치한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통증을 느끼는 곳은 요 부위입니다. 요 부위. 오히려 지방층은요, 신경이 없어요. 그래서 지방층에는 시술을 해도 통증을 전혀 못 느낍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비만 관리할 때 요만한 장침을 배에다 쑥쑥쑥 밀어도 환자가 아야야 이렇게 얘기를 안 해요. 가만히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가서 그래요. 여기에 놓는 거 아니에요. 피부 치료를 할 때는 2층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통증에 대비해서 여러 가지 만반의 준비를 하고 하지만 보통 비만 치료를 할 때는 환자들이 아, 아파요, 못 참겠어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전혀 아무런 걸 안 해도. 시술 부위가 틀린 거예요. 이 지방 조직에는 신경세포가 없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시술을 해도 괜찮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망상층은 요 밑에, 요 유두층 밑에 망상층이 있어요. 망상층은 그물 모양의 결합 조직. 이게 이제 엘라스틴하고 콜라겐이 있어요. 요 안에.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화장품 판매할 때 엘라스틴, 콜라겐 이런 얘기 하도 많이 했기 때문에 대부분 익숙한 말이에요. 그게 이제 그 콜라겐은 주로 이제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이제 수분이 부족해지는 거고, 엘라스틴이란 건 이제 이 그물 구조, 망상 구조 중에서 딱 요 부분들. 이게 이제 많고 이게 탄력이 있어야지 피부가 탱탱한 거예요. 엘라스틴 탄력과 관계가 돼요. 그래서 이게 나이가 들면 당연하게 이 꼬여있는 이 조직이 느슨해지면서 탄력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노화가 되면 콜라겐, 엘라스틴의 생성량이 감소하게 된다. 그래서 탄력이 떨어지고 이제 수분 함유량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진피의 주요 구성 요소는 콜라겐, 아교질의 콜라겐, 탄력 섬유, 엘라스틴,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고 있는 히알루론산과 같은 점다당질입니다. 그리고 콜라겐 섬유와 엘라스틴 섬유를 포함하고 있어서 피부 노화의 상징인 주름과 탄력을 관장하는 곳이기도 하고, 또 피부의 부속기관의 일부인 피지, 이게 피지선, 땀샘, 한선이 같이 분포되어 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 꼬여있는 요거를 엘라스틴, 그 다음에 요렇게 된 거가 이제 바로 아까 수분 함유력 있는 콜라겐, 요 사이사이에는 다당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피하 조직, 피부 밑에 있는 게 바로 지방층, 그 다음 이제 근육층 요렇게 돼 있고, 지방층이 또 중요해요. 물론 너무 많으면 이제 셀룰라이트가 되고 이게 비만이 되지만, 얘는 우리 몸에서 외부 압력이나 충격을 흡수하는 기능을 해요. 이 지방층이 없어도 안 돼요. 이게 없으면 당연하게 조금만 해도 아 하겠죠, 그죠? 이게 충격을 흡수해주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너무 없으면 조금만 해도 잘 충격받아서 뭐 골절이 된다든지 뭐 내장이 파열이 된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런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